어, hi.
자, 오늘의 녹화 들어갑니다.
어, 아, 깜짝이야.
안녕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 오랜만이다.
뭐하세요? 그러게요. 오랜만이네.
오랜만에 죽여주지.
뭐? 뭐? <laughs> 뭐야, 뭐야, 젤라티노야? 나, 나, 나 방금, 나 방금 왔는데. <laughs> 뭐 젤라티노 마냥 오자마자 죽여버린다는 소리를 듣고 있지, 내가. 어이가 없군, 여까. 어? 당신 머리 위에 페르소나 외칠 준비를 하라고.
페르소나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모잉씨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아이, 좋은 저녁입니다.
모잉씨, 왜 이렇게 하고 싶어요?
네. 음, 유튜브 봤는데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그래서 왈도쿤한테 연락했는데 연락하고 유튜브를 보니까 왈도쿤이 다른 사람이랑 한 거야.
<laughs>
아이씨.
그래서 내가 몰래 그 글을 지웠단 말이야. 왈도쿤한테 보낸 메시지를.
모잉씨, 모잉큰, 모잉큰, 욕망을 해소하는 방법이 어설퍼.
<laughs>
<laughs> 어설프다고.
안녕하세요.
아, 잘 오셨습니까?
안녕.
좋네.
안녕하세요.
빠르네.
오자마자 왜 징징대고 있어?
모잉씨가 게임을 하고 싶은 게임이 있었는데 내가 했다길래
게임을 하고 싶은 게임이 있었어.
음,
어 그래서 찡찡대고 있었는데 내가 모잉씨, 아 그러면은 내가 잡아줄게 하면서 이게 잡은 파티야 이게.
아, 그렇구나.
음, 음.
어 그 나 너무 하고 싶은데 그 할 사람 어, 어, 없어 하니까 뭐 해줄게 하니까 그
아니 근데 왈도쿤 되게 섬세한 게 그냥 왈도쿤 했길래 음 왈도쿤 이미 했구나 하고 몰래 지웠는데 그걸 그새 보고 <laughs>
아니 그 모잉씨 죄송한데 남아요. 그, 그 남아요.
아 기록에 남아요?
그 메, 다이렉트 메시지에 맨 위에 올려 있는데
알림 남아있잖아.
아 그래?
아무것도 없는 거 보면 남아요. 섬세하지가 않아요.
어.
나 짜증났어.
인연이 왜 벨티하지?
굉장히 거슬리네. 뭔데 이거. <laughs> 왜 왜 말 걸다 말지?
아, 그러니까 이게 왈도쿤이 잡을 만한 파티 아니야.
하면서.
맨날 보던 놈들로 안 잡거든, 왈도쿤은.
늘 그 모임이면 좀 그렇잖아.
그러니까 그래가지고
근데 저번에 못했던 사람들 잡은 거지.
아이 다행이다.
음, 모잉이 잡은 거지.
그래서 그렇게 하고 싶었어?
어, 나 진짜 하고 싶었어.
<laughs> 아니, 왜 울어요?
왜 울어?
아니 왜 울어요? 아니, 아니 나 하고 싶었어요 라고 하면 어, 나 진짜 하고 싶었어. 야
나랑
아니,
누구야?
게임해줄 사람이 이렇게 많구나.
모잉 나이만 생각하면은 손주랑 놀고 싶어갖고 우는 사람.
아니 모잉씨 울지 마요.
<laughs>
아 왜 울어요? 아니 게임 해줄게요.
<laughs>
왜? 아니, 같이 놀 사람이 그렇게 없어요?
어.
아이 거짓말하지 마세요. 주변 사람 얼마나 많은데 모잉씨.
저번에 나랑 라이어스바랑 벅샷 룰렛을 나랑 단둘이 한 거 보면은 게임 할 사람이 없는 게 맞지 않아?
왜, 왜 없어요? 발이 생각보다 넓지 않아요?
나 가장 최근에 연락했던 사람.
왈도쿤 많은 척하네.
안무탈, 통깡이, 김나성, 델로리아쿠, <laughs> 왈도쿤, 여까.
모잉은 종종 많으면서 왜 하는
아유,
진짜 안 바뀐다.
행동이나 다른 왕관 쓴 네르피님.
아유 컨텐츠 많이 불러줘야겠다. <laughs> 그래서 내가 컨텐츠 준비한 거에 한 번도 안 빠진 거구나.
아니 근데 아니 근데 많이 준비 안 했어?
맞아.
아니잖아. 매번 꼈잖아.
<laughs> 매번 매번 준비해서, 아니, 그러니까 모잉 씨가 너무 안쓰러워.
매번 꼈잖아.
볼 때마다 혼자 노는 것 같고.
야, 근데 쟤, 쟤 아는 사람 많지 않았어?
많, 많아요. 내가 내가 아는데 많아요.
누구?
예전 팀들도 있고 다 있잖아요.
아, 예전 팀 한 명은 이미 다른 대륙으로 가서 캠방을 하고 있어가지고.
아, 숲, 아, 맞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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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숲 같지. 음.
어어.
아, 인맥들이 다, 아, 인맥들이 다 저거 갔어.
뭐 악녀 누나도 있고 뭐, 뭐, 뭐 많잖아. 음.
그 외국으로 떠났어.
악녀도 요즘 밥 잘 안 하던데.
도대체 그 먼저 안 다가가요?
그게
어, 난 먼저 안 다가가.
어, 어, 어.
제가 먼저 연락하면은 그게 왠지 부담일 수도 있고 제가
아우, 이 보치 어떡하면 좋아. <laughs> 이제
어,
어.
어, 모인 씨, 그 답장 받은 사람 아무 생각 없다니까 당신 그 하는 말에 그냥 뭐 시간 안 되면은 뭐 다음에 진짜 꼭 해요. 뭐 이렇게 넘어가지. 내가 또 아, 뭐 이 시장님이 왜 나한테 전화 왔어?
아니야, 도쿠나. 도쿠나 그냥 그, 그, 저거 저래버려. 그냥. 어, 너, 너 존나 부담돼. 연락하지 마.
야, 모잉, 너 오늘 오늘까지 하자. 음.
어떻게, 어떻게 보치가 할머니.
오늘까지 하자. 오늘 합방만 하고 이후부터는 알아서 그냥 그 각자 살아.
내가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게 그 사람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잖아요.
뭐 컨텐츠도 알아서 준비하고 그냥 나는 내 거 알아서 할게.
맞아. 너가 우리한테 뭔 컨텐츠를 준비해줬는데. 너 맨날 우리가 만든 거 참가만 하잖아.
그래.
그럼 컨텐츠 외적으로 사적으로 게임하는 건 같이 해줄 거야?
아니?
이래야 돼.
제발 한 번!
<laughs> 동료를 받아줘!
제발 동료로
다 버렸어! 얼른 손 잡아! 드디어 이 멍청이들이 모였어! 아니, 근데 모인 씨는 필요해요.
어, 재밌어.
어, 어, 모인 씨는 멤버는 아니지만은 그 약간 게스트 쪽으로는 그 되게 든든해서 필요해요.
뭐 재밌지. 맞아. 우리 여자가 없잖아.
그러니까.
썸네일 그리기 좋아.
응.
예, 썸, 아니, 그러니까 그 외형은 괜찮다니까.
외형은 괜찮다는 건 무슨 아,
판때기는 괜찮아, 그지?
그러니까 그, 그 코노스바의 다크니스 같은 거야 그냥.
아 잠, 잠시만요.
걔 외형은 괜찮거든. 아쿠아 같이.
그 외형은 괜찮다는 말 잠깐만요.
음. 오케이, 다음 주제로 넘어가죠.
제 말 좀
외형은 그러니까 판
<laughs>
들어주세요.
나! 야, 나 갑자기 생각났어.
판때기는 볼만해.
나 김모이랑 똑같은 포켓몬 생각남.
뭐요?
뭐?
맞아도 한 대까지 멀쩡하고 탈 쓰고 있는 따라큐 같음.
따라큐 아니요.
<laughs>
에 따라큐. 따라큐.
따라큐는 음습한데 쟤는 안, 습, 안 음습하잖아.
아니 하는 짓은 잠만 본대. 맨날 잔대.
자,
<laughs> 맨날 자고 있어. 물어보면 나 잤어.
어, 맞아.
잠만 본데 외형이 피카츄.
어, 그거 나쁘지 않을지도?
통깡이는 포켓몬으로 어울리는 게 너무 많은데.
뭐라는 거야? 뭔데?
에레브 같이 <laughs> 좀 어?
야.
마자용도 아니고
<laughs>
<laughs> 아 미안.
마자 같은 거 아님?
맞아.
아니 얘 가끔 성질머리 보면 에레브 같이 좀 화나 있을 때 왜.
뭘 작은 것만 나열해.
그, 그거 같지 않아? 그, 루가루암,
<laughs> 뭐 어떤 모드?
그, 그거 밤, 밤보드 있잖아.
<laughs> 어떤 모드?
어, 눈 시뻘건 거, 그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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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락커 같이 생긴 애였나?
어, 어, 어.
뭐, 어, 누가
저는 근데 포켓몬 최애캐가 있어요.
뭐야?
어,
나 알아.
저, 저 불비달마요.
누군데요?
어, 불비달마.
불비달?
불비달마.
아, 아, 얘, 얘 귀엽게 생겼지.
제, 제 포켓몬 인생을 책임져 줬어요.
걔가 저거였대. 어, 그니까 히어, 자기의 히어로였대.
어, 나의 히어로였어.
어, 뭐야, 영웅이야?
내 채팅창에서 통깡이 이어롭이라는데?
어. 야!
이어롭은 어, 잠깐만.
털이잖아.
통깡이 스매시.
<laughs>
<laughs> 음, 스매시.
흠, 스매시.
음, 스매시.
음, 스매시.
텅텅. 어프.
Um, approve. Um,
모잉. Um, I don't know.
I don't know.
I don't know.
I don't know.
모잉, I don't know.
모잉.
여까. 흠, 흠, 흠.
음, 음, I, 아니지, I, I don't know지.
거거거거거거거거거.
음, it's not illegal.
음. <laughs> 아, 야, 아니까. 아, 아니까 웃기네.
왈도쿤. 어플. 어?
어?
<laughs>
<laughs> What?
왈도순. 따다다다다다다다.
근데 솔직히 그거 취향 아닌 사람 없을 듯.
그, 죄송한데요. 제가 안 쓴다니까요, 모잉 씨. 안 되겠다. 다시 너 다시 이, 이 배에 떠나.
<laughs>
<laughs> 이 배에 나가.
배에서 내려라.
어? 배에서 내려. 한 번 받아줬는데.
한 번 동료는 한 번 동료는 영원한 동료인 법이잖아.
원래 여기에서 왈도쿤 차고 뭔 말하는 거야 멍청해야 되는데 모잉 차고 그래 꺼져.
대신
<laughs>
야, 한 번 동료 영원한 동료다지만 비비는 배에서 내렸어.
알았어, X자는 해줄게.
나 계속 나 손목 여기다가 X자 그려놓고 맨날 그거 보면서 이제 손목 보고
<laughs> 진짜.
아저씨 개무서워.
있는 거지.
아, 아 존나 무서워.
그냥 징배해야겠다. 난 원래 해군의 편이었다.
아니 이런 새끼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해적단을 돌아다녀?
징배.
<laughs> 에프에이야? 아 빡세네.
안 보고 그런 말 하면 안 되지. 너 죽을래?
그니까
아니 조금 보긴 했어.
<laughs>
바다 건너가고 그런 거 조금 보긴 했단 말이야.
아, 바다를 매일 건너요, 매일.
근데
<laughs> 걔네들은 죄송한데 뭐씨, 걔네들은 해적이에요.
아, 나 얘네 바다에 바다에 건너지.
바다를 건너는 직업이랍니다.
아, 맞네. 아, 맞네. 얘네 바다에 사는구나.
걔네는 걔넨 바다에서 잠자잖아.